이거 먼저 쥐를 좀 보여주세요. 음. 오!
못 보여드릴.
설명 좀 해주세요. 김태욱 씨.
네? 왜요?
설명을 좀 해주세요.
아, 저 사이즈 말수 서고요. 구백 원. 이에요, 한 마리에. 엄청 크죠? 이거 두 마리씩 줘야 돼요.
저 뒤에 숨었다. 와, 저걸 다 먹나? 와.
대단하다.
아니, 다? 아, 안에서 소화를 시키나? 배 위 안에서?
어?
그냥 삼키고.
삼켜!
응.
삼키는 게 아니라 소화해서.
그래.
내 사람도 얘처럼 먹잖아. 이상하게 모니터 막 큰 도마뱀 종류들은 다 이렇게 한다니까.
음. 아니, 아직 배 안에 한 마리 있는 거 다 있을 거 아니야, 그대로.
어, 어, 내일 똥 쌀 거야, 왠지. 하루 뒤에 똥 싸더라고. 아니, 빨리 치워야겠다. 오기 전에 빨리 치워야.
뭐 치우십니까?
똥.
아, 아, 그게 똥입니까? 똥이 뭐 그래 큽니까?
크니까, 컸으니까 많이 크죠.
태욱이 똥만 하네.
나, 나 이거, 나, 내 거보단 작지.
야, 근데 쟤 두 마리 다 먹으면 체하는 거 아니야?
아야, 저번에도 두 마리 줬다는 채는 안 해. 채까지는 아니야.
체하진 않아.
응. 오늘 금요일 맞냐?
음.
아, 그리고 오늘 크리스마스 잘, 잘 보내세요. 아, 아우 냄새, 아우 냄새.
안 돼.